에헤. 천천히 갑시다. 깍. 까마귀 소리가 나잖아. 아이고, 얘들이 아직은 힘이 있어가지고 계속 산책을 한 번씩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. 막 땡기니까. 어, 천천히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사람들처럼 보조를 맞춰가야 되는데 막 땡기니까 너무나도 힘들어요. 가자. 아이고, 이제 집에 다 와갔네. 다 왔어요. 사빵이, 호빵이 엄마, 일빵이랑 오빵이랑 참 잘 놀고 있는지 모르겠다. 자, 집에 왔어요. 들어갑시다. 얘 들어가야지, 들어가야지. 집에 가야지. 이제 또 돌라고 그래? 너무 힘든데?